술 먹고 막 길거리에도 그냥 잠 자버리고 아침에 나오면 뭐 길바닥이야. 소주 쏘면 그 다음 2차 3차 가잖아요. 부어라 마셔라. 그런 사람들끼리만 예를 들어 모여있을 때는 몰라. <laughs> 근데 엄청 놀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표정이 달라져. 범술 씨는 여기 관장님 거. <laughs> 아, 저 최고령자도 분 형님도 오시네. 66세입니다, 66세. 어휴. <laughs> 특수부대 출신에다가 여기 대단한 분들 많이 옵니다, 여기.
이제 우리 동네
이렇게 하면 좀 텐션 올라오잖아요. 그 항상 그리고 이완 수축이 필요해요, 이완 수축. 아, 이완 수축. 자, 몸 푸셔라, 몸.
고수가 한 거고 저는 이게 초짜예요.
가동 범위를 크게 해서 이완 수축해줘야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된다. 우리가 보통 이제 밀고 당기는 운동이잖아요. 맨몸 운동은. 이건 좀 당기는 운동. 늘 통증이 있어요, 몸에. 늘 통증이 있는데 통증이 없을 때까지 준비 운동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본 운동을 들어가셔야 돼요. 이게 또 미는 운동이잖아. 이게 딥스도 마찬가지. 이게 통증이 밀렸지만 어깨를 이완시켜줘야 돼요. 이거 어깨 안 다치게. 본 운동보다도 사실 준비 운동이 더 중요해요. 운동을 건강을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운동하다 부상 있고 운동하다 죽고 이런 사례들 있잖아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게 예방하는데 가장 좋은 게 준비 운동이다. 천천히 수축, 이완. 그 1세트 할 때는 통증이 아파. 아, 어깨도 저도 아파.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하고, 한 2세트 좀 더 풀면 몸이 안 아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계속 아프다 이러면 어떻게? 관절이나 인대나 부상이 있는 분이에요. 그럼 운동하시면 안 돼요. 근데 근통은 우리가 성장통이라고 하잖아요. 통증이 있어야 커지는 거예요. 근데 근육통은 세트를 진행할수록 아프지 않아요. 만족감을 줘요, 오히려. 땡땡해 그만 운동의 맛을 주니까 계속 해줘야 된다. 근데 아프신 분들은 내가 다른 데가 문제가 있구나, 휴식을 주셔야 돼요. 동일한 운동을 해주시면 안 된다. 뭐 하체를 하시든 코어를 하시든 바꾸셔야 된다.
부천에 살고 있고요. 올해 나이 만 66세, 지금 유치원 통학버스 운전하고 있고요. 맨몸 운동 한 지는 4년째 정도 됐고, 운동하면서 이 성취감이랄까? 하여튼 그게 좋아서 꾸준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맨몸 운동 이제 하는 게 주로 이제 저는 턱걸이, 그리고 평행봉, 그리고 이제 푸시업 이제 주로 하는 게 이제 그거고요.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하니까 아주 매우 좋아요. 매달 여기 산스장에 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평소에는 집 근처에서 하시는 거예요?
집에서 홈투. 밖에 나가서는 이제 나이가 있어서 조금 이제 좀 창피할까. 그래서 밖에서는 이렇게 못하고 집에서만 하고 있는데.
저는 올해 46살 78년생 손정길이라고 합니다. 인테리어 자영업 조그맣게 하고 있습니다. 운동 시작한 거는 딱 5개월 됐습니다. 5개월. 평소에는 체육관 들어가서 1시간 동안 맨몸 운동 같이 하고 그리고 현장에서 또 하고 일하는 현장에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했습니다.
팔 운동은 뭐 특별히 더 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팔 운동은 집에서 저기 설거지를 많이 하니까 팔이 두꺼워졌어요. 아무튼 가사 일을 많이 하면 팔이 두꺼워져.
올해 45살 엄형순이라고 합니다. 평소에 운동을 웬만하면 이제 일 끝나고 뭐 런닝이라든지 턱걸이라든지 이런 거 맨몸 운동 위주로 그렇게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46세 노총각 이범수입니다. 환경미화원을 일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운동은 월수금으로 1시간 정도 운동하고요. 쉬는 날에는 그냥 집에 옥상 올라가서 그냥 간단하게 30분 정도 운동하고 있습니다. 다리 운동 많이 하고요.
종아리 뒤에 지금 지렁이 큰 거 한 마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뒤로 한번 돌아보세요. 한번 종아리 포즈.
네.
오. 그렇지. 어우, 그것도 한번 또. 몸 풀어 돌면서 몸 좀 풀어봐요. 몇 개씩 해가지고 그냥. 나름대로 자신의 루틴대로 몸 한번 풀어보세요. 몸 풀고 집중해야 되거든요, 사실상. 다들 몸 좀 푸셨나요?
한 번씩 들어갈게, 한 번씩.
그렇게
아, 저 들어갈까요? 아, 저 들어갈까요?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혹시 하실 얘기 있으시면 여기서 인터뷰 하시면 돼요.
이건 치워야지, 내 때문에. 저는 이제 도시락을 항상 넉넉하게 가져오죠. 또 남으면은 제가 다 먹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거는 진심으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반칙 없는 사회가 좋듯이 훌륭한 사람들도 다 반칙 없이 성장하잖아요. 공부나 운동이든 똑같잖아요. 진심적으로, 진정성으로 하면은 또 효과가 있다는 거. 하여튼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하여튼 최선을 다하는 습관, 집중하는 습관, 그게 운동에서 얻을 수 있잖아요. 제가 지금 공부하는 나이도 아니고 저는 좋은 취미를 가졌다는 거. 사람이 뭔가에 집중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늘 집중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있으니까 <laughs> 그러면 그것도 노동에도 집중해요. 그러면 일도 더 잘 되고 운동에 주는 게 여러 가지다. 몸만 좋아지게 해주는 게 아니다는 거죠. 정신, 육체, 그리고 철학을 얻게 되면은 정신이 더 건강해진다.
평소 드시는 식단 같은 거 말로 설명 잠깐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 들수록 영양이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자꾸 우리가 더 좋은 음식을 드셔야 돼. <laughs> 기본적인 영양소가 있잖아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있잖아요. 그 미네랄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기본을 중요시하죠. 운동도 기본이 중요하고 쌀밥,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식물성 단백질도 중요하고 동물성 단백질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식물성 단백질 그러면 콩이고 그다음에 뭐 견과류나 이런 것도 지방 있잖아요. 좋은 지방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 성분이면서 관절에 좋은 다들 아실 그 MSM 천연 식이유황, 그것도 그냥 식용으로 해서 나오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황오리가 건강에 좋다. 유황을 사람이 바로 섭취 못하니까 그래서 비싸게 유황오리를 먹잖아요. 근데 그 식이유황이 섭취하도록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꽤 오래 먹었죠. 그래서 지금도까지도 관절도 괜찮고 근육도 이게 잡아주고 이런 거 젊음을 주는데 효과가 있다. 값도 싸고. 그 부분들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거 뭐 직구 하셔도 되고 가격도 싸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서 일반 소시민으로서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먹어주고 요 정도 금액은 뭐 내 수입에서 감당할 수 있고 그러면은 저 정도는 가능해진다는 거. 항상 저도 생각하죠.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이 항상 있다는 거. 저도 뭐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는 거죠, 늘.
아침에 이렇게 옷 벗고 이렇게 하면 감기는 안 걸리셨어요?
감기 한번 걸린 적이 없지요. 저는 운동, 새벽 공복 운동하고부터. 그래서 그 연구 발표한 거 있잖아요. 아침에 체온을 2도 올리면은 암도 예방된다. 면역력이 상승된다 그러잖아요. 아침을 체온을 올려주는 게. 결과를 저는 <laughs> 신뢰를 하죠. 제가 직접 실천해보고 감기 한번 안 걸렸으니까. 병원, 아유, 저는 의료보험회사에서 저 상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있으면요, 담배회사, 주류회사, 병원 소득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술, 담배 아예 안 하죠. 정말 술, 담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운동에서 자기 몸을 소중히 생각한다면은 술, 담배는 하지 말자. 여기가 1급수 가재가 살아요, 가재. 운동 끝내고 세수도 할 수 있고, 냉수 마찰도 할 수 있고, 물이 많을 때는 입수도 할 수 있고. 너무 좋습니다. 아침 먹고 햇살 있잖아요. 여유롭게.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갑시다. 식사가. 우리가 그냥 생식하는 사람들, 생식. <laughs> 그리고 밥 두루 드시고. 우리 그 양은 어때요? 양 많아요, 작아요?
아유, 많이 드실 것 같은데.
밥. 너 고기 좀 줘, 고기. 저기, 우리 저 피디님.
일로 오세요.
피디님 드리고.
바위덩어리야, 바위덩어리.
이게 무보다 더 많어.
어? 아, 고기 먹어요, 고기. 그리고 이거 파 알아서 이게 놓으셔야 돼. 파가 좋아, 파가. 거기, 이게 중요해요. 이게 재래식 된장에 식물성 오메가3. 참기름 냄새 맡아봐요. 오리지널 참기름. 그냥 이렇게 생식 찍어 먹는 거예요. 더 먹어봅시다.
일로 오세요. 적절하게 이렇게 맛있게 맞춰.
아, 이런 분위기가 인생에서 누리기 좀 어렵잖아요. 와, 이게 또, 이 감도 가져왔네, 감도.
느껴봐봐. 국물로 한번 들이켜봐.
선생님 거, 이거 선생님 거.
Thank you, thank you. 참, 저거 줘봐요. 물병 줘봐요. 물병. 이거 밥 먹기 전에 한 숟가락씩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
베리가 좋다 그러잖아요. 양념이 먹는 걸로 나온 거잖아요. 그건 괜찮아요.
네.
블루베리.
네.
냉동 베리까지.
베리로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아니 이거 된장들 진짜 드셔야지. 이게.
야, 이거 녹는데?
어때 고기?
녹아요, 녹아.
맛있지 이거 봐.
아니 이거 와, 이거 삶으신 거예요?
응?
빨리 먹어봐요.
네네.
네?
저도 또 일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
난 자꾸 자꾸 실력이 늘어. 참기름 해가지고, 에? 이렇게 먹으면은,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네.
기가 막혀.
응?
따뜻해.
좀 개미도 있으니까.
네. 음! 맛있다!
네, 맛있.
남자는 부추 아니에요, 부추.
부추가 그렇게 좋대요, 진짜.
응.
네, 남자가 부추지.
남자는 부추. <laughs>
평소에도 이렇게 채소 그냥 이렇게 생식으로 다 드시는 거예요?
아유, 생식 좋아해요. 저는 식단이 없잖아요. 회사 가면 회사 밥 먹잖아요. 이렇게 주말에는 풍성한 야채, 고기를 먹어주자.
엄청 왜 벌 쓰고 있어.
너무 맛있어.
응.
편하게 앉으세요.
그냥 응. 음. 아우, 아우,
<laughs> 부추 이렇게 처음 먹어봐요.
음.
<laughs> 고깃집에서나 좀 구워 먹어봤지.
와, 다들 드셨네. 와.
아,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는 남는 줄 알았는데. <laughs> 없어, 없어. 이거 좀 남은 거 누가 마지막. 저 넓은 데 다 할까? 넓은 그릇에 다. 네, 그래가지고. 어우, 나는 챙겨갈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더 올려보시오.
몇 개?
올려, 올려, 올려. 우와.
아, 고기.
진짜 다 들어갔네.
그러니까, 어우. 아,
바닥바닥 나는 거 너무 좋아.
이런 기분 얼마 좋아. 이것도 또 잠시 안 가잖아요. 겨울 되면은 얼잖아. 그러면 또 이게 텐트 딱 치고 안에 난로 딱 펴놓고 또 아메리카노 한잔 하면서 딱 국밥 하나 먹으면
네. 너무 좋은데?
뭐 그냥 세상에 주인이 따로 없는 거다. 이게
2, 3개월
사실 여기 처음 왔을 때도 어깨가 아파서 왔어요. 그래서 내가 운동이 가능할까? 아, 이제 그만둬야 될 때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체육관도 정리를 할 시기였는데 왔는데 60대 할아버지가 지금 <laughs> 프론트 레버, 사이드 레버 막 이런 걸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할배가 지금 저러고 있는데 지금 내가 지금 마음이 늙어갖고 지금 이렇게 주저하고 있는 그 상태가 이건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었죠.
응. 응. 응.
그래서 사실 여기 악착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가 저한테는 귀하죠.
꿈이 있어야 되거든, 우리가.
응.
친구들 만나면요, 꿈이 있는 게 돈만 가지고 있으려고 그래. 돈밖에 모르더라고, 나이 들면. <laughs> 몸은 늙어 있는 거야. 뭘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예요. 끝났더라고.
끝났죠.
끝난 거예요. 인생이 60부터라 그러는데 건강하지 않으면은 그냥 끝이야. 못 누려요. 돈 가지고 못 누린다니까. 그 인생은 다 홀로 왔다 홀로 가는 거예요. 혼자 사는 습관을 자꾸 길러야 돼. 언젠가는 다 혼자 된다. 갑자기 혼자 되는 것도 훈련 안 되면은 살고 싫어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내만 믿고 살다가 아내랑 같이, 아내가 가니까 그냥 따라가는 사람, 남편이 가니까 따라가는 사람.
내성이 되게 건강하시.
건강 중요한 게 운동, 영양, 휴식이잖아요. 먹는 거 제가 좀 공개해 드릴까요?
네.
제일 중요시하는 거.
응.
이렇게 이제 야채나 고기 좋아하고, 그 다음에 초유단백질 100% 천연 그거 퍼다 먹고, 그 다음에 식물성도 그렇고 단백질을 조금씩 조금 많이는 안 먹지만은 끼니 때마다 조금씩 챙겨 먹는 거. 그 다음에 제가 그 우리 미네랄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식이유황 이런 뭐 우리가 뿌리 음식에도 있잖아요. 그래서 파도 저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여기 그 식이유황에서 미네랄 성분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식이유황의 효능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답을 얻을 수 있고, 그 자신이 필요하다고 싶으시면은 저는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다들 아시겠지만 비타민C도 좀 좋은 거 하루에 하나 기본이고, 몸이 안 좋다 하나 둘. 그리고 우리가 그 관절 건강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고 근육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 단백질이나 이런 그 미네랄 성분에다가 또 면역력이 중요한 거는 벌이 만든 거 있잖아요. 프로폴리스, 로얄 젤리. 이 프로폴리스 항염작용이 되죠. 그 음식으로 우리가 병을 치유를 할 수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 자신이 원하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 요즘 나오는 게 너무 많다는 거지. 그러면은 네 가지는 기본이다. 아낌없이 먹죠. 몸에 좋은 거는. 그리고 밥 잘 먹는 거. 한국인은 밥이 보약이다. 밥심이다. 탄수화물 뭐 먹으면 안 됩니다 이러잖아요. 다이어트 때문에 그 사람들 그 장 건강 같은 거 다 버려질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겉모습만 예뻐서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건강이 더 소중하잖아요. 그리고 나이 들면은 이게 겉모습이 아니라는 거, 체력이 중요하다니까요. 체형을 다이어트나 수술로 바꿀 수 있잖아요. 맞죠? 지방도 막 제거해버리고. 그런데 근육은 돈으로 못하네. <laughs> 환장하는 거야 이거. 노력 없이 안 되는 거예요. 고통 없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신이 참 소중한 선물을 인간에 줘놨다. 다른 건 돈으로 되는데 진짜 소중한 건 돈으로 안 되게 만들어놨다는 거. 축복이다 저는. <laughs> 인간의 지금 축복이다. 아유, 아니죠. 저도 진짜 이렇게 운동을 하면 할수록 좋은 습관을 찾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몸이 좋아지니까. 근데 제가 안 좋은 생활로 살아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좋아지는 거를. 안 살아봤으면 모르겠잖아요. 태어나서 처음부터 계속 좋은 루틴으로 살았다. 그럼 나쁜 걸 경험을 못 했잖아요. 제가 죽음의 문턱도 가봤기 때문에 많은 깨달은 거 어떻이 아파봐야 상대의 마음을 알잖아요, 우리가. 그렇듯이 나쁜 생활 해봤죠. 술 먹고 막 길거리에도 그냥 잠 자버리고 아침에 나오면 뭐 길바닥이야. 이게 친구 만나면은 혈기 왕성할 때 갑자기 반갑잖아요. 그럼 막 그냥 막 마시는 거야. 막 소주 쏘매 그 다음 2차 3차 가잖아요. 부어라 마셔라. 돈은 돈대로 쓰고 막 다 하고 그 다음 아침에 난 정신도 없고 해봤기 때문에 저는 금주하자, 금연하자. 그러니까 안 좋은 루틴은 버리고 좋은 루틴으로 가면은 좋은 결과가 나오고. 그리고 인생이 제가 연륜도 있잖아요. 60 넘게 살았으면은 그럼 저도 이제 친구들이든 사회를 바라보는 눈이든 정도 해안이 있잖아요. 그 보면은 답이 나와 있어요. <laughs> 다 뭐뭐 루틴의 결과예요. 다 나온 거예요. 어우, 상당하죠. 엄청난, 지금 여기 오신 분들도 저한테 영향 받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노가다잖아요. 쉽게 노가다 말 표현하면 안 되는데 일용직 노동자 그러면 전국을 다니잖아요. 전국을 다니면은 일단 딱 들어가 인사하잖아요. 인사할 때 좀 외모가 젊으면은 나이 밝히고 하면 이제 그것도 약간 놀래요. 약간 좀 인상이 표정이 달라. 뭐 이래. 노동 딱 끝나고 샤워장 있잖아요. 탁 웃통 탁 하고 샤워 딱 하고. <laughs> 그때 엄청 놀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표정이 달라져. 끝나면 술 먹어요. 대다수가 술 먹고 놀이문화 노래방 가고 뭐 풀고 이게 이런 분위기, 인생 뭐 있어, 이것은 뭔 낙이야, 한잔 하는 게 낙이다 이러잖아요. 생각들이 바뀌는 거지. 야, 운동 <laughs> 나 관리해야 되겠다. 피부과에 관심도 가지고 막 그래요. 제 나이 때도 검버섯이 있는 사람이 있고 치아가 흔들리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laughs> 용접하면 재밌는 게 알코올 중독 있잖아요. 수전증. <laughs> 그런 용접 위빙이라는 게 있어요. 돌리는 거. 그게 용접은 잘 나와 잘해. <laughs> 근데 이런 게 있다는 거. 근데 그런 사람들끼리만 예를 들어 모여 있을 때는 몰라. 건강에 소중하면 내가 좋은 영향을 못 받잖아요. 그냥 아 이렇게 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엉뚱한 딱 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노래 잘하는 사람 본다든지 아주 멋있는 사람 몸 좋은 사람 보게 되면 다른 생각이 딱 들듯이, 어쨌든 저도 저한테 그런 영향 받아가지고 개념이 있는 사람들은 운동하더라는 거예요. 팔굽혀펴기 그냥 예. <laughs> 출근 전에 우리 팀도 있다 그러면 다른 팀들은 예를 들어서 술 먹기 끝나고 아, 뭐 있어, 아, 즐겁잖아. 그 다음에 현장 나오면 막 힘들어 해도 끝나면 또 그 고통을 달래기 또 술로. 우리는 안 그러잖아요. 운동하고 있으니까 또 운동만 하는 거지. 해보는 게 좋으니까. 그런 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
그럼 기분 되게 좋으시겠어요.
아, 살맛 나는 소소한 일반인으로서 제가 뭐 유명한 사람은 아닌데도 일반인도 저렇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스스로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높아가는 거지. 남자는 자존감, 자신감 아닙니까? 아우라 아닙니까? <laughs> 뭐 이런 거 이렇게 느끼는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갈수록 긍정적이 되고 자꾸 자꾸 좋은 쪽으로 자꾸 찾아가게 되고 또 좋은 사람만 만나려고 하는 거고 좋은 데만 가려고 하고, 그러니까 뭐 내 나이 되면 술집 좋은 데 가려고 그러는데 저는 카페 좋은 데 가려고 그러고 이런 차이점이 자꾸 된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술이 없으면 어색해서 대화가 안 된대요. 저는 혼자 카페 가도 즐긴다. <laughs> 차 한잔 놓고. 그러면 나만의 낭만이 있다는 거. 그렇지, 인생 그런 데서 오는 만족감 있잖아요. 행복감. 그게 다 운동으로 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 제가 60이 넘어가지고 비리비리해서 현장에서 용접하고 있고 안쓰러워 하잖아요. 아, 저 영감님 말이야. 그거 젊은 애들도 그런다니까. 돈 없어서 저런다고 먹고 안쓰럽게 보잖아요. 그래서 형님. <laughs> 저보다 자기들 몸이 더 좋으니까. 또 활력 넘치는 항상 형님 아닙니까? 직책을 떠나서 그냥 형님. 그런 대접받는 거. 그리고 건강하면은 사업주들도 좋아하죠. 산재 예방률에 도움도 되고 일에 집중도 더 잘하고.
이게 진짜 똑같은 겁니다. 우리 사회생활이. 프로 선수만 좋은 컨디션으로 시합에 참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프로예요. 직장인들도. 직장도 좋은 컨디션으로 일을 하고 근무를 해야 돼요. 그래 좋은 결과가 나오거든. 프로 선수들 있잖아요. 이게 성적 안 좋을 때 보면 그 전날 이거 했는 사람들이야. 그죠? 맞잖아. 그거 나와 있잖아. 직장도 똑같아요. 그렇게 생각해야 돼. 아, 운동선수만 컨디션 관리해야 된다. 그거 아니에요. 직장인도 컨디션 관리해야 된다. 저는. 제가 운동을 안 했으면은 이런 지금의 이런 하술, 언어 안 나오죠. 운동하면서 저는 깨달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사들 뭐 산속 들어가서 도 닦는다 그러잖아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종교적인 것도 깨달음이 있잖아요. 그러듯이 운동도 어떻게 보면은 뭐 신앙하고 또 거의 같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기적을 준다는 거. 저는 그런 것까지 확신들어요. 사실 기적이 왜 기적이냐? 우리가 60을 인생을 60까지 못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60까지 살아있대 지금도 아직도 병원에서 사투를 벌이시는 분 있고, 물론 우리가 불가항력적으로 DNA적으로 우리가 아니면 사고로 내 신체가 훼손된 경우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 있잖아요. 안 좋은 루틴으로. 그건 자기 과실 아닙니까? 술 먹고 안 좋은 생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몸이 망가지고 고혈압에 당뇨에다 이런 부분, 그럼 3대 질환이나 이런 거 우리가 좋은 루틴만 가도 그런 질환이 안 오잖아요. 질병이. 허리 환자, 뭐 목 디스크, 턱걸음 해줘도 다 예방이 되는데 그런 거는 저는 자기 과실로 보는 거죠. 운동은 뭐 꾸준함이 답이다. 저는 한 가지를 선택하시려면은 팔굽혀펴기다. 왜냐하면 팔굽혀펴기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 뭐 한 두 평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턱걸이는 철봉 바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운동이잖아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천천히 하는 것도 효과가 있잖아요. 내가 5분 하고 뭐 한 2시간 일하고 또 하는 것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어디서도 할 수 있으니까. 푸시업 팔굽혀펴기 하나만 있는 거잖아요. 다양한 방법으로 전신을 단련할 수 있기 때문에 맨몸으로 강추합니다. 하이라이트는 뭐 그래도 뭐 제 2세들이 태어날 때 아닙니까? 그때에도 뭐 다복하지 아내하고 행복했던 순간 아닌가. 아들하고 새벽에 유모차에 넣어가지고 그냥 아침에 산책하고 뭐 아내가 맛있는 밥 해주고 <laughs> 계속 그렇게 누리고 싶습니다.